아, 안녕하세요. 네, 와주셔서 감사해요. 네. 노래 Halo 들려드리겠습니다.
누군지 인사 안 해도 돼요?
아, <laughs> 네, 저는 동규라는 닉네임 쓰고 있고 낭중
<laughs> 누군지. 간단하게. 눈이 너무 부셔요. 네, 눈이 너무 부십니다. 아니, 그 플래시.
저의
진짜 플래시가 있어요. 손 떼보세요.
뭐죠? 아, 뭐 녹화하는 중인가요? 그러면은 저 태그해서 스토리 올려주세요. <laughs> 여러분, 저는 이 위에 낭중지주라고 하는데 좀 어려워요. 아무튼 네, NANGJOONGZI __JU입니다. 여러분들 저희 팔로워분들은 다 똑똑하시기 때문에 이 정도쯤은 다 한 번에 알아들으실 수 있다고.
아,
<laughs> 네, 그렇게 개소리를 한번 했고요. 이제 노래를 들려드릴게요.
박수!
Yeah.